부자되는 습관 사 편. 시간을 사는 사람들. 당신은 시간을 사고 있나요? 아니면 팔고 있나요? 가난한 사람은 시간을 돈으로 바꾸고 부자는 돈으로 시간을 삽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일하지만 언제나 제자리라면 당신은 시간의 노예일지도 모릅니다. 부자는 효율이 아니라 대체를 생각합니다. 내가 안 해도 되는 일을 찾고 그 시간을 미래를 설계하는 데 씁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시간은 지나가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진짜 부자는 이 일로 내가 시간을 버는가를 묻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일을 늘리고 부자는 시스템을 늘립니다. 시간을 아껴 쓰는 게 아니라 시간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드는 겁니다. 오늘부터 당신의 하루에 생산이 아닌 성장의 시간을 남겨두세요. 타이탄의 도구들은 말합니다. 부는 시간을 통제하는 사람에게 온다. 시간을 지배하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부자가 됩니다. 당신의 작은 습관이 세상의 변화를 만듭니다.